파노라마 선루프 되어 있고요.
오, 진짜
아, 그렇죠. 한참 갑니다. 한참.
와, 너무 크다.
어, 아, 지금 다 갔어요. 네, 안녕하십니까. 안녕마이카 김정훈 사장입니다. 저 오늘은 여기 도이치 오토월드에서 촬영을 하고 있는데요. 여기 보이시는 차량 바로 현대 맥스크루즈 디젤 이 점 이 엔진의 사륜의 익스클루시브 스페셜 모델입니다. 이천십사 년 일월 십삼일 날 최초 출고가 됐고요. 십사 년형에 십오만 킬로미터 무사고에 단순 교환 있는 차량입니다. 일단 외관부터 한번 보여드릴게요.
I've touched your soul, and then I knew you'd run away with me. I'm in your thoughts, and all you want is to lay down with me. I will be the one.
일단은 맥스크루즈, 예, 산타페 바로 위에 있던 차량이죠. 산타페 디엠이라는 게 있었고 그 위에 이제 산타페 이제 맥스크루즈라는 이렇게 차가 있었는데, 어떻게 보면 너무 두 개가 비슷하고 사실 이게 산타페야? 맥스크루즈야? 이게 보통 정체성이 없었기 때문에, 그리고 이제 전폭이나 이런 부분도 거의 크게 차이가 나지 않습니다. 그래서 아마도 좀 인기가 없었지만 중고차에서는 사실 굉장히 인기가 괜찮습니다. 이게 왜 그러냐면은 그때 당시 출고가 굉장히 비쌌지만 지금은 웬만큼 감가가 돼야 되는 상태고요. 또 제가 이, 지금 계속 이번 주 내내 추석, 예, 여러분들 귀경길에 정말 좀 괜찮을 만한 차량들, 그러니까 원래 뭐 백만 원대, 이백만 원대 저희도 찍어도 되고 또 가성비, 그러니까 물론 뭐 더 찍을 차가 있습니다만, 어, 여러분들에게 좀 뭐냐면 귀경길에 가는데 그래서 케이 나인 정도 타고 가셔야 되고 뭐 지 팔십 뭐 이런 좋은 거 타고 가셔야 되지 않겠습니까?
음.
또 민, 어쨌든 일 년에 뭐 한 번에서 두 번 정도밖에 가족들 못 본다고 하니 성공의 상징. 그래도 에스유브이 이거는 왜 그러냐면 저희가 가족분들이 많이 이동을 한단 말이죠. 그래서 어쨌든 너무 좁으면 좀 불편하잖아요. 그래서 지금 이번 주는 계속 에스유브이 그리고 좀 편안한 대형 플래그십 세단 이런 거 위주로 제가 많이 업로드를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색깔도 가장 인기 있는 화이트 컬러를 가지고 왔어요. 일단 화이트 전면부만 봤을 때 디엠이야 뭐 맥스크루즈야 사실 이 부분은 잘 모르지만 옆에서 측면에서 보면 확실히 다릅니다. 측면에서 보면은 맥, 당연히 산타페보다 훨씬 더 크고요. 이 전차주분이 어, 차량에 대해서 조금 애지중지 좀 관리를 많이 하셨어요. 여기 보시면은 원래 휠도 이게 순정휠이 아닙니다. 순정휠이 아닌데 이렇게 이쁜 크롬이 들어간 휠로 바꿔 놓으셨고요. 여기 보시면 브렘보 보이시나요? 브렘보에 타공까지 한 거 보이시나요?
와.
<coughs> 굉장히 디스크나 이런 부분에 투자를 좀 많이 하신 것 같고요.
전면부에 원래 이런 이렇게 안개등 옆에 이런 데일라이트 옆에 요것도 다 이제 스티커 처리해 놓으신 거예요. 요것도 원래는 어 아닙니다. 요거는 그냥 벗겨내셔도 상관없긴 합니다만 어쨌든 이런 부분도 신경을 많이 쓰셨고요. 어, 확실히 이제 풍채나 이런 부분은 어 산타페보다 훨씬 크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어 이게 또 추석에 뭐 여러분들 고향 방문하시면 가족분들 편안하게 가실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. 사이드 미러 부분도 볼게요. 사이드 미러도 원래는 이게 이 색깔이 아닌데 요것도 따로 어, wrapping 작업을 통해 가지고 하신 것 같고요. 뭐 사이드 스텝도 마찬가지고 사이드 스텝도 이것도 원래 없는 건데 당연히 해 놓으신 것 같고요. 자, 뒤에 앞뒤 모두 다 타이어 상태는 되게 좋습니다. 예, 한 팔십 퍼센트 정도 앞뒤 모두 남아 있고요. 여러분 놀라시겠지만 이게 원래 달아서 그런 게 아니라 원래 디자인이 이런 겁니다. 커스텀 디자인 원래 이런 겁니다. 이게 저도 처음에 저희 피디님하고 계속 보면서 아, 휠이 왜 이래? 막 이랬는데 이게 저희도 막 벗겨지고 막 훼손돼서 그런 줄 알았는데 원래 이런 디자인이랍니다. 뭐, 뭐 어쨌든 개인적인 호불호니까. 자, 맥스 크루즈 이브이지티에 사륜까지 들어가 있는 모델이어서 여러분들 혹시라도 지금 말고도 겨울에 혹시 차를 좀 더 어, 이렇게 오르막길이라던가 강원도 이런 데 가실 때도 물론 되게 좋고요. 자, 파워 전동 트렁크가 들어가 있고요. 자, 여기 보시면은 일 인승, 이 인승, 삼 인승, 사 인승, 거기다가 오, 육 인승, 육 인승 모델입니다. 제가 또 정말 아까 전번에 팰리세이드와 더불어서 또 여러분들에게 좀 편안하게 가시라고 이렇게 좀 차량을 많이 추천드리고 있는데요. 여기 보시면 뒷좌석에 이렇게 할 수 있게끔 시거잭 또는 볼트 할 수 있게 이백이십 볼트죠. 할 수 있게끔 딱 되어 있고요. 콘센트, 시거잭 다 들어가 있죠. 이런 부분 딱 되어 있고, 뒷좌석에도 온도 조절할 수 있는 온도 조절 버튼들, 안전벨트, 그리고 안쪽에 컵홀더, 뒷좌석에도 충분히 할 수 있게 컵홀더 다 들어가 있습니다. 자, 여기까지 맞춰보고, 자, 반대쪽도 외관 상태 한번 점검해 볼게요. 반대쪽에서도 외관 상태 점검해 보면 뭐 크게 어, 문제될 만한 부분은 보이지 않습니다. 뭐 단지 문제된다라고 하면 이런 어떤 우레탄 소재가 사실 조금 생활력이 좀 있다? 좀 어느 정도 조금 사용감이 좀 있는 거 확인해 볼 수 있겠고, 그 외에 라이트 부분이라던가 안개등, 전체적인 그릴 이런 데 파손되거나 파손되거나 이런 게 전혀 없습니다. 맥스 크루즈 저 아는 분도 타고 다니시긴 하는데 어, 상당히 좋다고 해요. 이게 일반적으로 이 점 영 엔진이 산타페가 많이 들어갔다면 이거는 기본적으로 이 점 이 엔진, 지금 나오는 팰리세이드하고 동일한 엔진이 들어가기 때문에 이브이지티 엔진이죠. 유로 파이브 엔진이 들어갑니다. 자, 팰리세이드가 이걸 토대로 만들었기 때문에 팰리세이드랑 거의 비슷하다고 보시면 돼요. 딱 뒤에 보시면 이렇게 쫙 이렇게 육 인승 일, 이, 삼, 사 편하죠.
네.
이렇게. 요 가운데 레일하고 이런, 이런 게 있어야 사실 뒷좌석에 공간이 나올 수 있는 게 굉장히 편하거든요. 이런 부분. 그래서 뒷좌석에도 충분히 무릎 공간이라던가 헤드룸 이런 데도 편합니다. 이게 원래는 뒤 오 인승 같은 게 이쪽에 민자라서 이쪽에 그 공간이 하나가 더 있죠. 사람 탈 수 있게끔. 요게 있는 거와 없는 거하고 정말 큰 차이가 나거든요. 그래서 그런 부분 되게 좋고, 뒷좌석에는 이제 액튠 사운드하고 이렇게 열선 버튼, 그다음 햇빛 가리개가 이렇게 딱 들어가 있습니다.
음.
이런 게 딱 햇빛 가리개가 딱 들어가 있고, 자, 뒤에도 이렇게 보시면 있는데 이렇게 이쁘게 다 만들어 놔서 이런 것도 괜찮고, 자, 앞에 나가서 이제 운전석을 볼까요?
음.
자, 기본적으로 운전석, 조수석 전동 시트 되어 있고, 맥스 크루즈가 좋은 게 여러분들 보시면 알겠지만 굉장히 옵션이 좋습니다. 여기 이렇게 선루프, 파노라마 선루프가 되어 있고요.
와. 우와, 진짜
그렇죠. 한참 갑니다. 한참.
와, 너무 크다.
어, 아, 지금 다 갔어요.
우와.
아, 한참 재고 있었어요. 언제까지 가나? <laughs> 그 다음, 예, 보시면은 이제 선루프.
<laughs>
그러면은, 아, 언제 갑니까? 한참. 그치. 저도, 아, 저번에 큐엠파이브랑 다르게 이 정도는 열려야 진짜 이게 파노라마 선루프지 막 이런 생각 좀 많이 하게 됩니다.
와, 이게 다 열린다고? 와. 와.
옵션이 굉장히 좋죠. 여기 보시면은 뭐 기본적으로 정품 내비게이션 들어가 있고, 뭐 공조기, 그다음에 이제 이쪽에 단자들, 그리고 어, 후방 카메라, 네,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옵션이 꽉 찼습니다.
음. 음.
여기 보시면 뭐 열선 통풍 양쪽 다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는 것 뿐만 아니라 오토 홀드하고 전자파킹, 주차 보조하고 센서 버튼, 그리고 시거잭 할 수 있는 거, 그리고 유에스비하고 억스 단자, 그리고 스마트 키, 그 다음에 이쪽에 크루즈 컨트롤, 이렇게 핸들 리모컨이 다 장착이 되어 있고요.
음. 음. 음.
반대쪽에 보니까 경사로 미끌림과 사륜 구동 넣을 수 있는 거, 그리고 브이디씨, 그 다음에 핸들 열선은 이쪽 조그만하게 좌측에 붙어 있습니다.
오.
그리고 오토 라이트 기능 당연히 들어가 있고요. 메모리 시트, 그 다음에 자동 접이식 미러 이게 딱 들어가 있죠.
어.
이런 부분까지. 요 가운데 보시면은 키로수는 십오만 육천 킬로 주행한 거 보일 수 있겠고요.
음.
어, 제가 이 핸들링이나 이런 것도, 어, 일단 좀 편하게 여러분들 이제 뭐 너무 스포티한 거, 뭐 비엠더블유나 뭐 다른 타사 브랜드의 핸들링이 좀 그런 거보다는 현대자동차는 핸들링이 굉장히 경쾌하고 가볍고 좋습니다. 물론 뭐 고속에서는 좀 불안하다 이런 분들도 계시긴 합니다만 상대적으로 핸들링이나 이런 거는 굉장히 편하게 주차하기 굉장히 좋으실 것 같아요.
음.
자, 이런 부분. 요, 이런 거는 다 따로 지금 저거 장착을 해 놓으신 것 같아요. 어, 엘이디로 장착해 놓으셨고요. 자, 그리고 단점이 이제 원래 telescope 전자동이면 좋은데 이게 좀 수동 모델이네요. <laughs> 핸들 올린 건 좀 수동 모델이네요. 이런 부분은 좀 수동 모델. 그리고 엔진이나 이런 부분도 보시면은 뭐 떨림이라던가 진동 이런 부분도 크게 없고 좋습니다. 음. 연비 같은 경우에도 이천이백 씨씨라 뭐 크게 이천 씨씨랑 그렇게 크게 차이 나진 않습니다. 음. 자, 엔진음 한번 들려드릴게요.
씨디아이 십육 밸브 엔진이고요. 네. 그리고 이쪽에 흡기, 흡기 쪽 이렇게 따로 이분이 간단하게 세미 이렇게 튜닝을 좀 해 놓으셨고요. 뭐 브렘보가, 브렘보 디스크하고 디스크까지 전부 다 해가지고 어, 튜닝 비용만 대략 뭐 거의 뭐 몇백만 원을 이제 쓰셨다고 하네요. 그러니까 그만큼 관리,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내가 내 차에 몇백, 몇십만 원도 투자하기 아까운 사람들이 있어요. 누구? 저 같은 사람. 전 제 차에다 돈 쓰는 거 되게 싫어합니다. 아, 물론 기본적인 거 점검해야겠죠. 그런데 내 차에다 몇백만 원씩 이렇게 투자하시는 분들은 차량 관리 굉장히 잘하십니다. 뭐 타이어, 뭐 휠 이런 것도 다 바꿔 놓으셨고, 뭐 터보부터 시작해서 안에 엘이디 조명들, 뭐 사이드 미러 이런 것도 다 바꿔 놓으실 만큼 차량 애정을 잘고 잘 관리하신 것 같아요. 기본적으로 그냥 일반 이런 산타페 그런 거 아닙니다. 맥스크루즈, 여러분들 귀경길 뭐 이렇게 가시는데 정말 널찍하게 크게 크게 쓰시면서 편안하게 다녀오시라고 이런 차 한번 준비해 봤고요. 이 차 외에 또 다른 차 관심 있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저희 안녕마이카 점 엔티 홈페이지 들어오시면 많이 있으니까 참고하시기 바라겠고요. 좋아요, 구독, 알림 댓글 많이 남겨주세요.
Touch your soul, and then I knew you'd run away with me.
감사합니다.
I'm in your thoughts, and all you want.